지금부터 가덕신공항 건설을 촉구하는 거제 시민 모임이 주관하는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본 기자회견의 진행을 맡은 저는 디지털 소통 분과위원장을 맡고 있는 박봉이라고 합니다. 어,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그리고 바쁘신 월요일 오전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취재 열정을 보여주신 기자님들께 어, 이 자리를 빌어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가덕신공항 건설을 촉구하는 거제 시민 모임에 대한 간략한 안내 말씀을 하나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팔월 삼십일 거제시에서 뜻있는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모임을 구성하여 팔월 삼십일경 발기인 모임을 십일 명이 주관해서 행사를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 발기인 모임을 계기로 십일월 오일에는 출범 모임을 장승포 농협 대회의실에서 백오십여 분의 거제 시민들과 함께 시작을 하였습니다. 더욱 발전되어서 지난 십이월 이십이일경에는 지금 저희 기자회견의 주최 단체로 등록되어 있는 김해신공항 반대 및 동남권 관문공항 추진 부울경 시민운동본부가 결성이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지난 일월 삼일 제일 차 집행위원회의를 시작으로 현재까지 오 차 집행위원회의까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발맞추어 오늘 기자회견은 오는 이월 이십오일부터 시작되는 김해신공항 반대 및 동남권 관문공항 추진 백만 국민청원 선포식을 알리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이제 가덕신공항 건설을 촉구하는 거제 시민 모임의 집행위원장을 맡고 계시는 반민규 위원장님으로부터 기자회견 내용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는 어, 동남권 관문공항 추진 백만 청와대 국민청원운동 부울경 범시민운동본부의 공동대표 겸 어, 가덕 신공항 건설을 촉구하는 거제시민모임의 집행위원장을 맡고 있는 반민규입니다. 어, 먼저 오늘 어, 여러분들에게, 시민 여러분들에게 밝혀드릴 기자회견문을 먼저 낭독하고 나중에 그 기자님들의 질문이라든지 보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해 신공항 반대 동남권 관문공항 추진 백만 국민청원 부울경 범시민운동본부가 주관하는 국민청원운동에 어, 시작하면서 기자회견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소음고통, 충돌 위험, 김해 신공항 계획을 백지화하고 동남권의 미래를 열어갈 관문공항을 건설해야 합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부산, 울산, 경남의 주민 여러분, 국민 여러분, 우리는 이월 이십오일부터 삼월 이십육일까지의 기간 동안 우리 동남권 주민들의 생존, 생활권을 지키기 위해 백만 국민청원운동을 시작합니다. 김해 신공항은 정략적 결정의 산물입니다. 참, 참여정부 시기 국가균형발전 차원에서 정부의 공식적인 정책 의제로서 동남권 관문공항으로 채택되었다가 이천십육 년 결정 발표된 김해 신공항은 영남권 오 개 시도가 신공항 후보지를 가덕도와 밀양을 두고 극단적으로 대립하던 상황에서 지역 간 갈등을 회피하려는 미봉책으로 결정된 것입니다. 그러나 이천십칠 년 대통령 선거로 새 정부가 들어서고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로 동남권의 단체장이 바뀌면서 경-, 김해 신공항 재검토가 공식적으로 논의되었습니다. 부산, 울산, 경남의 단체장은 이천십팔 년 구월부터 전문가들로 조직한 실무검증단을 구성하여 국토부가 진행해온 김해 신공항 계획의 내용을 분석하고 다음과 같은 구체적인 문제점을 규명하였습니다. 첫째, 안전 문제입니다. 신활주로의 노선 자체가 삼면이 산으로 둘러싸여 최초 착륙에 실패할 경우 인접한 산지 및 고층 건물 등 장애물에 충돌하여 대형 참사가 일어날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김해 방향의 세 개의 산봉우리를 절취하지 않으면 더욱 위험할 뿐 아니라 절취할 경우 이조 원 이상의 추가 비용이 소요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둘째, 소음 문제입니다. 새로운 활주로의 이륙 방향인 김해시뿐만 아니라 부산의 공항 인접 도시권이 소음지역으로 전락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국토교통부는 칠십 에커 이상의 소음 영향 지역에 부산과 김해를 합쳐 삼천 가옥 이하가 포함될 것으로 주장하지만 검증단의 분석에 의하면 김해시를 중심으로 최대 만 오천 가옥이 포함될 것으로 예측되었습니다. 게다가 이천이십삼 년부터 적용될 새로, 새로운 소음 측정 단위인 엘디이엔을 적용할 경우 소음 영향, 영향지역은 이만 삼천 가옥으로 확대되며 부산시 사상구, 북구 등 공항 주변 약 삼천만 평 정도가 소음 영향권에 들어가 정상적인 도시 발전이 불가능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소음으로 인해 현재 일곱 시간의 야간 운행 제한 시간을 줄이는 것도 불가능하게 되어 이십사 시간 운항의 공항은 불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셋째, 확장성이 없다는 문제입니다. 짧은 활주로와 비행 횟수의 제약으로 관문공항의 기능을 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김해공항의 지리적 제약 때문에 삼천이백 미터 이상의 활주로 건설이 불가능하여 대형 항공기의 이착륙이 되지 않아 정상적인 국제공항, 관문공항의 기능을 가질 수 없는 것입니다. 브이자 활주로의 신설로는 비행 횟수가 크게 증대되지 않아 개항 후 십 년이 지나면 포화 상태에 이르게 되지만 더 이상 활, 확장할 공간도 없어 칠조 원의 건설비를 들이고도 효용성을 기대할 수 없는 것입니다. 넷째, 환경 파괴의 문제입니다. 신활주로 건설 과정에서 평강천의 일부 구간 폐쇄에 따른 생태계의 교란이 일어나게 되고 신활주로가 겨울 철새 이동로와 중첩되어 항공기와의 충돌 위험도 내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현재 부산, 울산, 경남의 단체장들이 국무총리실에 김해 신공항의 백지화를 요청해 놓고 있는 단계에서 우리는 주민의 생존, 생활권의 수호와 학생들의 학습권의 보호, 동남권의 미래를 위해서 다음과 같이 요청하고 결의하여 실천할 것을 천명합니다. 하나, 김해 신공항은 주민에게 소음고통과 충돌 위험을 안겨줄 뿐만 아니라 대통령이 공약한 관문공항이 결코 될 수 없으므로 지금부터 국토부가 진행하는 모든 절차를 중단하고 백지화하라. 하나, 현재의 김해공항은 그대로 유지하되 새로운 국제공항은 이십사 시간 운영되고 안전성과 확장성이 보장되는 후보지에 건설하라. 하나, 이상과 같이 현 정부의 정책 변경을 요청하는 우리의 뜻을 보여주는 김해신공항 반대 및 동남권 관문공항 건설 백만 국민청원 운동을 이월 이십오일부터 삼월 이십육일까지 실시한다. 이천십구 년 이월 십팔일 김해신공항 반대 동남권 관문공항 추진 백만 국민청원운동 부울경 범시민운동본부 가덕신공항 건설을 촉구하는 거제시민모임. 이상입니다.
네, 이상 기자회견문의 낭독이 있었고, 오늘 저희 집행위원들이 많은 분들이 참석이 예정되어 있었으나 현재 국회에서 어, 거제시와 관련되어 있는 행사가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인영 국회의원께서 주관하시고요. 어, 포로수용소 관련 세계 기록유산 등재를 위한 한국전쟁 미공개 자료 국회 전시회에 또 저희 어, 집행위원뿐만 아니라 공동대표단 분들이 상당수 그 서울 행사에 참석을 어, 하시는 바람에 함께 자리를 못했다고 아쉬움을 네, 전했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기자님들의 질문과 답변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있으신 기자님들 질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한남일보 정종민 기자입니다.
네.
어, 문재인 대통령께서 전에 가덕 신공항 공약을 정확히 했습니까?
아닙니다. 아니, 지금 저희들이 하는 게 가덕으로 온다는 것은 이제 부산과 거제의 희망사항으로 저희들이 내세운 이제 슬로건이고요.
관문공항이라고 표현했어요.
동남권 공항에 대해서, 관문공항에 대해서 검토를 하겠다는 그, 어, 공약이 있었습니다. 근데 당선이 되고 난 이후에 새로 임명된 그 김현미 국토부 장관도 국토부가 그 전에 이천십육 년에 결정해 놓은 김해 신공항을 계속해서 어, 추진하겠다고 의사표시를 했기 때문에 저희들은 이제 동남권 관문공항에 대한 새로운 검토를 해달라, 대통령의 공약이다, 지금 그렇게 얘기하고 있고, 가덕신공항이라는 표명은 저희들이 바람사항입니다. 사실은 여기 오면 거제가 좋을 것이다, 부산이 좋아질 것이다 하는 바람사항으로 저희들이 슬로건으로 내세운 겁니다.
저, 문 대통령께서 이번에 부산에 내려오셔가지고 애매한 두 가지 말씀을 하셨어요.
예. 예.
하나는 조속히 진행돼야 된다.
예. 예.
또 하나는 지금 국토부에서 진행하고 있는 것을 총리실에서 판단을 할 수 있는 근거까지 마련하는 발언을 그 두 가지를 애매하게 하셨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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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clears throat> 대통령께서 시, 어, 저 이월 십삼일 오셔가지고 부산시 그 경제인들하고 간담회에서 그 말씀을, 이제 질의가 있으니까 말씀하신 게 첫 번째가 이천십육 년도 오 개 그 동남권 오 개 시도 지사들이 합의한 내용, 그래서 거기에서 결과가 이천십육 년 이제 김해 신공항으로 국토부가 결정을 했는데, 이게 합의가 된다면, 이 오 개 단체장이 합의가 된다면 가장 쉽게 갈 수 있고, 설령 거기 합의가 되지 않으면 이게 총리실로 가야 된다 하는 이제, 어, 그게 있었죠. 그, 저, 그 근간에는 동남권 그 관문공항에 대한 검토가 필요하다는 것을 인지를, 인정을 하고 계신다는 뜻입니다. 만약에 합의가 안 되면은 이거는 지금 계획대로 가야 된다 이렇게 표명하셨으면, 아, 이게 우리가 더 이상 요구할 수 있는 게 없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합의가 안 된다면, 합의가 된다면 그 앞에 파기를, 합의를 파기하고 다시 동남권 관문공항에 대한 것을 백지에서 생각해 볼 수 있다. 그걸 국토부 안이 지금 나와 있는 상태를 중심을 두고 있으니까, 그걸 반대하고 있으니까 지역, 저 부울경이 그렇다면 그보다 상급기관 국무조정을 할 수 있는 어, 국무총리실로 검증평가를 어, 예, 사, 올려가지고 평가기간을 올려서 해보겠다는 그런 뜻으로 받아들이고 저희들은 고무적으로 그걸 보고 있습니다.
그 <clears throat> 어쨌든 기존의 음, 정부 정책이 국토부 아니거든요.
예.
근데 국토부 안을 가지고 이야기하면 그대로 하는 거 아닙니까? 김현미 장관이 계속 이야기하듯이. 근데 대통령이 우리 요구를 수용해가지고 그걸 국토부는 안 맞으니까 국무총리실로 승격을 시킨다는 겁니다. 그러면 국토부 공무, 그 공무원들도 인정을 하겠다는 거거든요, 결국은.
아무래도 좀 고무적으로는 보고 있습니다. 저희들 입장에서는.
요구를 수용한 것으로 본다.
예, 예, 예.
예, <laughs> 그렇게 보고 저희들 입장에서는 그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걸 보고 있습니다. 예.
한 가지 추가한다면 한 달 동안 백만 국민청원이 가능하다고 보십니까?
예. 아, 예. 지금 그, 뭐, 법은, 그, 법은 아니지만, 이제 청와대 지침이, 청원을 받는 국민들하고 소통하는 지침이 한 달 안에 이십만 명 이상이면, 어, 청와대가 어떤 식이든 답을 내놓겠다. 이렇게 지금 이제 청원 운동이 전개되고 있는데, 저희들은 최소 부산, 울산, 경남, 그리고, 어, 수도권에 살고 있지만, 그, 부울경 출신 재경 인사들을 한다면, 상징적으로 백만까지는 우리가 목표를 해야 된다는 것이 부울경 범시민운동본부의 이제 목표였습니다. 이십만은 충분히 넘을 것으로 저희들은 자부를 하고 있으면서 최소한 백만까지 가야 이게 국가적인 이슈로 대두될 것이다. 그래서 이제 상징적인 목표로 잡은 겁니다. 백만이 설령 안 되더라도 이십만이 넘으면 청와대가 또 다른 답을 내놓겠죠. 대통령이 여기까지 말씀하신 것 외에. 그렇지만 이제 백만은 저희들 스스로도 고무식이고 저, 어, 하고 또 이걸 전국적인 문제로 저희들 운동을 해야 되겠다는 뜻으로 내놓은 목표입니다.
그리고 과거에 보면 음. 대구 경북에서 반대를 했는데 최근엔 반대를 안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조용하죠.
예, 조용합니다.
예, 예, 예. 그게 뭐냐면 어쨌든 가면 자기들이 대구 경북의 목표는 대구 공항을 이전하겠다는 그거였거든요. 그 내에 시내에 있는 케이투 공항이 있다 아닙니까? 케이투 공항을 경북 의성하고 군위하고 거의 확정적으로 결정이 된 것 같아요. 내부 심사에서. 그렇기 때문에 그것만 확정되면 자기들은 뭐 큰 반매 안 하겠다 이렇게 하니까 그 어쨌든 이게 밀양을 하겠다는 게 경남에서 이야기한 건 아니거든요. 사실은 대구 경북에서 했는데 그 이유를 보면 부산, 울산, 경남하고 딱 트라이앵글로 연결하면 딱 중간 지점이 밀양이 됩니다.
그러니까 밀양을 그래서 밀양을 선정했는데 밀양은 아무 의미도 없는 겁니다.
밀양은 김해보다도 솔직히 공항으로서 더 부적격지라고 저희들은 보고 있고 전문가들도 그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월 십삼일 문재인 대통령이 부산에서 발언하시고 난 다음 날 어, 오거돈 부산광역시장이 음, 어, 정책회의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대구하고 경북의 시도지사에게 협조를 구하겠다. 어, 그리고 대구가 경북이 원하는 게 있으면 부산이 부울경이 협조하고 어, 부울경에 대한 부분은 대구 경북이 좀 협조를 받도록 노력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해서 아마 좀 순조롭게 진행될 것으로 저희들은 보고 있습니다. 덧붙여 이야기 말씀을 드리면 어, 기자님들한테 저희들이 들은 보면 공동대표 명단이 있습니다. 요 공동대표 명단에 어, 고문단, 그리고 공동대표 안에 보면 그 공직자, 선출직 공직자지만은 해당 지역에 지금 김해공항으로 인해서 소음 피해를 받고 있는 해당 지역에 어, 지방자치의회 의장님들은 공동대표로, 그리고 국회의원, 어, 시장님들은 전부 저 고문으로 다 영입되어 있습니다. 이분들은 어쨌든 그 시민단체의 운동만으로는 좀 부족할 부분이 있을 것이다. 그리고 이거는 시민단체에 맡겨놓는 것이 아니고 지역의 앞으로 백 년 대계를 보고 우리가 추진해야 될 사업이기 때문에 이거는 기관에서도 협조를 해야 될 것이라는 것에 인식을 같이 하고 어, 고문과 공동대표로 전부 저 본인들이 저희들이 추대를 하자 승낙을 받았거든요. 변광용 거제시장도 어, 고문으로, 옥영문 우리 거제시의회 의장님은 어, 부울경의 공동대표로 되어 있습니다. 이월 이십육일 그 거제 공공청사에서 저희들 거제 시민모임, 가덕신공항 건설을 촉구하는 거제시 모임 전체 회원하고 어, 아, 저희들의 구두로 고문, 고문직을 승낙하신 거제 시민모임에 고문직을 승낙하신 현 도의원, 시의원, 그리고 전직 시장님 두 분, 시의회 의장님 세 분을 모시고 어, 모시고 저희들이 그 전체 회의를 할 겁니다.
그걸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주십시오.
연석 회의를 할 겁니다. 이월 이십육일 어, 저녁 일곱 시 공공청사에서 어, 저희들 회원 전체와 고문단, 현직 도의원, 시의원, 그리고 전 어, 김한겸 시장님, 그리고 조상도 시장님, 그리고 전 반대식 시의회 의장님, 이, 이영신 전 시의회 의장님, 그리고 어, 김덕수 전 시의회 의장님이 고문으로 저희들이 추대를 했더만 본인들이 쾌히 같이 승낙하시고 같이 하겠다고 하셔서 그날 연석회의를 합니다.
저희들은 조직이 지금 대표단, 집행위원단, 그리고 회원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전체 회원들까지 포함한 어, 전체 일을 개최할 계획으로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나눠드린 청원문은 그 청원문은 그 청와대 청원 게시판에 등재될 내용입니다. 참고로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이제 혹시 더 이상 질문 있으십니까? 네, 없으시면 이것으로 가덕신공항 건설을 촉구하는 거제 시민 모임의 백만 국민청원운동을 알리는 선포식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